그 아이가 어느 정도 크면 의자에서 밥을 먹잖아요. 우리 하임이도 그렇죠?
그럼요. 네, 맞습니다. 지금 다섯 살이라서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고 있죠.
음. 뭐 식탁 의자 뭐 없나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꿀팁을 드릴게요.
오. 자, 아기 전용 식탁 의자 준비했습니다.
네.
오, 색깔도 너무 예쁘다.
<laughs> 그러게요.
네.
노랑노랑 이런 게 꼭 있어야 되나 싶었는데 아이가 크니까 정말 필요하더라고요.
음, 어, 너무 좋아. 음. 네.
이게 여섯 살까지 쓰는 거라 이제 모아도 내년까지 예, 쓸 수 있는 거거든요.
<gasps> 네, 네. 하임이도 내년까지.
그렇죠.
자, 앉아서 아이가 밥을 먹으면 아, 지금 식사하는 시간이구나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고 또 밥 먹을 때도 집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좀 습관화가 돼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.
음. 그렇죠.
네.
이게 그냥 앉아서 밥 먹는 의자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큰 오산이에요.
음.
그렇죠?
아이들이 처음에 식탁 의자에 앉히면 낯설어서 막 내려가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막 으, 이렇게 내려가서 탈출하려고 그러고 난리잖아요.
그렇지. 그렇지. 여기를 탈출하려고. 음. 네. 그래서 이런 안전장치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제가 보여드릴게요.
네네.
자, 여기 밑에 부분을 당겨서 얘를 싹 빼면요.
예.
그러니까 요 부분이에요.
이렇게. 요거.
아래에서 한번 잡아주고 요게 이렇게 되면서 허벅지 부분을 잡아주니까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탈출할 수도 없고 이렇게 바른 자세를 이렇게 딱 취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.
네. 오. 다리를 잡아주고, 예, 요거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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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이의 마음을 또 좀 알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
네.
그냥 밥상에 앉아서 밥 먹을 때 그럼 우리 아이는 어디서 밥 먹지?
음.
아이가 어리면 또 혼자서 바닥에 앉아서 먹일 수가 없잖아요.
음.
그렇죠?
<laughs> 따로 뭐 구입하실 필요가 없어요. 자, 놀라지 마세요.
아이고 세상. 자.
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여기까지 내려갑니다.
따다라다다라. 오, 이야.
그리고 올릴 때는 또 힘들게 어, 이렇게 안 해도 돼요.
네.
따라라라라라 그냥 그냥 올리면 돼요.
따라다라다라다. 오야. 올릴 땐 그냥 올리고.
음, 그냥 올리면 돼요. 이유식 먹이거나 그러면 여기 앉아서 엄마가 이렇게 먹이잖아요.
그쵸? 응, 응.
그런데 사실 또 좋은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.
뭐, 뭐가 또 있어요?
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, 자, 요 상태에서 짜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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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 웬일이야.
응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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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라지 말라 그랬는데도 놀랬어.
<laughs> 네, 높이랑 등받이를 이렇게 조절하면서 약간 바운서 기능처럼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.
오. 이,
뭐 높이가.
이 이유식 먹일 때는 세우고, 분유 먹일 때 그냥 완전히 이렇게 눕혀가지고, 그쵸?
음, 어. 네, 네.
이렇게 해서 먹이고.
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 식탁 의자는 뭐 돌 지나서부터 막 이렇게 제약이 있는데 얘는 아기 때부터 말 그대로 진짜 여섯 살까지 다양하게 다 쓸 수 있는 거예요.
와, 진짜 편하네. 음.
그리고 또 아이들이 또 밥을 먹이다 보면은 다 아이들의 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 내가 먹여주지 않은 이상.
어, 촉감놀이 하라고도 일부러 내비 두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은 뭐 흘리는 거 반, 먹는 거 반입니다.
근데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뭐냐면 생활 방수가 되니까 그냥 물티슈로 그냥 슥슥슥슥슥 싹싹싹싹싹 닦아서 쓰시면 돼요.
음, 너무 좋죠. 음,
그리고 시트도 이게 시트가 분리가 되거든요, 다.
음, 어,
이거 한 번씩 분리해가지고 세척하면 돼요.
네. 아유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
그렇죠.
어, 이거 세척하고 올게. 이렇게 해야 돼.
트레이. 예.
트레이.
이거 하고 밑에 뭐 들어간 거 있으면 또 물티슈로 쓱싹싹싹싹 닦으면 되죠.
<laughs> 어, 아, 그러니까 정말 아이를 위해서, 엄마를 위해서 개발된 하나의 작품 같아요. 대부분 어떻게 했어요? 이동, 이렇게, 잠깐만, 아, 어, 저쪽으로 옮겨야겠다.
들어야지.
내가 옮겨줄게.
뭐야?
따라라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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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.
뭐 하시는 거예요? 어, <laughs> 잠깐. 네.
사실 제가 어? 아이가 타 있는데 이게 막 움직이면 위험하지 않을까 했는데 봐봐요.
음.
이걸 잡으면, 손잡이를 잡으면 움직이고 얘를 딱 놓으면은 움직이지가 않아요.
네. 예.
고정이 돼요.
아.
어, 자동으로 딱.
음. 육아맘들 이거 보면서 지금 지름신 강림하겠어요, 지금.
<laughs> 이거다, 이거다.
음.
그럼 저희는요, 새로운 아이템으로 컴백할게요. 자, 갑시다.
네, 가시죠.
들어갈까? 이렇게.
음.